윤호찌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개그맨 후배하고 점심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밥을 혼자 먹는 게 안쓰럽다 하셔가지고 한 명 섭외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이 뭐 윤호찌잖아요.
예, 예. 오프닝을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아니, <laughs> 그거 말고요. 오늘 저희가 하게 될 그 컨텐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오프닝을 좀 해주세요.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많은 분들이 지금 홍현호 씨 지금 공채 개그맨에다가 신인상을 수상한 지금 최고의 엘리트 개그맨이기 때문에 아, 사, 아 그럼 바로 감이 뚝 떨어지나요?
예. 네. 삼 년 전 일입니다. 삼 년 전 일이에요.
삼...
감이 뚝 떨어졌죠.
<laughs> 그게 말이 되나요? 아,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밥을 먹으러 갈 텐데 복불복이에요.
빨리 이제, 예.
원래는 제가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식당에 전화를 해서 허락을 받고 이렇게 출발하거든요.
예. 예.
여기 전화가 없는 번호라고 떠가지고 그냥 일단 가는 거예요. 취소되면 그냥 길바닥에서 컵라면이라도 먹던가 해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진짜 덥더라고요.
날씨 엄청 더워요. 좀 폭염, 폭염.
근데 제가 물론 후배한테 뭐 랍스타, 뭐 스테이크 이런 거를 사주고 싶어요. 뭐 예약도 다 하고 그랬었는데 저희 생각해보니까 구독자분들이 가성비 있는 맛집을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거길 취소했어요.
아.
랍스타 집하고 뭐 스테이크 집.
근데 구독자분들은 무조건 가성비만 따지세요. 가끔은 맛있는 거 먹는 것도 보여드리는 게 좋지 않아요?
아니 아니, 그 사람들은 가성비에 미친 분들이에요. 그래서 가성비를 거의 뭐 백이면 백, 뭐 한 육천 원 넘어가면 바로 화내십니다. 야, 너 미친 새끼야, 뭐야?
맛있는 것 좀 드세요. 그런 댓글도 있던데 제가 보니까.
아, 그 맛있는 건데 그것도 오천 원 이하로 맛있는 데를 찾아다녀라 뭐 이런 얘기예요.
아,
그리고 또 오늘 홍현호 씨를 특별히 진짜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날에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짜증이 엄청나잖아요, 짜증 지수가. 근데 짜증을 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일단 불렀어요. 부르고 보자.
저도 똑같아요. 저도 똑같아요.
<laughs>
주소나 좀 알려주세요. 빨리 급하게.
아, 마곡의 엄마 손 밥상 오천 원의 한식 뷔페입니다.
아,
그러면은 마곡 엄마 손 밥상으로 출발! 아, 원래는 우리 <laughs> 아니, 우리 둘이 좀 브이로그 형식으로다가 그냥 가게에 안 나오고 먹는 것만 찍고 이렇게 하려는데 뭐 그러면 구독자분들 우리 둘이가 뭐 스타입니까? 왜 보고 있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빨리 가서 음식을 찍는 게 조회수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홍현호 씨가 전 재산을 투자해가지고 경차를 하나 구입했어요. 개그맨 하면서 번 돈을 다 여기다 쏟아부었죠.
그쵸. 그게 다죠.
더 죄송한데 재밌게 얘기해 줄 수 없나요?
죄송한데 이런 걸 찍을 거면 미리 얘기를 해주던가. 그냥 사적인 얘기하러 만났으면서 갑자기 출발 전에 얘기를 하면은 나보고
이게 유튜버의 삶이에요. 이게 유튜버의 그겁니다. 이, 이.
유튜버는 뭐 사전 동의도 안 합니까?
모든 지금 에어컨의 방향이 본인만을 위해서 지금 돼 있네요. 나를 위한 배려가 하나도 안 돼 있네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배려는 일도 없어요. 폭염을 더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됩니까? 진짜 많은 분들이 저희 구독자 <laughs> 삼만 삼천 명 중에 두 명이 궁금해 하셨어요.
아, 근황이요?
예.
평 쪽에 문화의 거리 필그나 소극장에서 금요일 여덟 시, 토요일 세 시, 여섯 시에 공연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백쇼라는 공연. 그래서
아까 길게 안 나가요. 그냥 딱 짧게 그냥 공연하고 있습니다만 나가니까 길게 안 풀어도 돼.
여러분들 많이 보러 오세요.
아이씨.
구독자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근데 인천에 있는 유일한 소극장이라고 들었어요.
그쵸, 인천의 유일한 코미디 소극장이죠.
근데 저는 실제로 봤는데 재밌어요. 못 쓰겠다 이거.
유튜브의 삶이.
엄마 손 밥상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또 촬영 동의를 구해야 되니까 내려가서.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뭐 어둡냐? 제가 인터넷으로 이쪽에 근처에 뷔페를 알아봤어요. 맞습니다. 어.
사장님, 지금 안 하나요?
아, 언제부터 안 한 거죠? 모르겠다고요? 야, 어떻게, 어떻게 된 거냐?
왜 안 물어봐요.
야, 진짜.
나랑 엮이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랑 엮이면 다 안 돼. 너랑 엮이면 어떡하냐? 어딜 가냐 그러면. 야, 어떻게 이거.
그만 찍어요, 그만.
<laughs> 아까 여기 차로 오는 도중에 무슨 오천 원짜리 백반집 뭐 이런 거 있었거든?
네.
아까 저희가 차로 지나가면서 봤던 데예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혹시 이 유튜브 촬영을 해도 괜찮을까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예. 아! 야, 뭐하는, 뭐야, 너? 야,
앞으로, 앞으로 뭐 할 때 나 부르지 마요.
뭐라고?
나 부르지 말라고.
아, 여기도 안 된답니다. 아, <laughs> 이거 또 뭐야, 이거. 아. 어어어어어. 어, 어. 야, 이거 어떡할 거야?
찍지 마요. 진짜 찍지 마요. 아이, 부정.
야, 그거 어떡하냐고. 아, 씨.
찍지 마요.
현호야, 윤호찌로 삼행시,
끄라고.
윤호찌로 삼행시 한 번만 해줘.
끄라고.
아, 아.